방화가 일어나고 살인이 있고 약탈이 있고 강도짓이 있고 도둑질이 있고 길거리 행패 패싸움이 있고 매춘이 있고, 예, 빵 한 조각, 한 조각에 이 파는, 그럼 동성애는 더 활, 활달해지겠지. 예, 이성도 그렇고 동성도 그렇고. 어. 심지어는 점시, 점심 라면 한 끼 얻어먹는지 자기 집하고 바꿔요. 자기 집이 살 때는 몇백만 불, 몇십만 불 주고 샀는데 라면 따끈따끈따끈한 겨울철에 국물 쫙 마시고 쫙 김치에다가 뭐 야, 그 한 끼 먹고, 여러분 이 삼 일만 굶어보시오. 눈 돌아갑니다. 눈 돌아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선, 선민 사상 가지고 있는 선택된 민족도 이스라엘 백성들 로마군에게 어, 티투스 장군인가 어, 그럴 때 몇 개월 잡혀있을 때 애기들을 잡아먹었어요. 자, 이제 결론을 짓고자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정 현상을 이제 통해서 이제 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왔어요. 그럼 조금 전에 말씀드린 식료품 빵 하나 못 사 먹어. 가스 안 나와. 점심 하나 한 끼 때문에 빵, 라면 때문에 집을 팔아먹어. 예, 그 여러 가지 사회에 혼란이 일어나. 이럴 때, 이럴 때 정부에서 어떻게 하냐면 돈 줄게, 쌀 줄게, 아, 그 대신 베리칩 받으라는 거죠. 그 대신 칩을 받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누가 자고 있는데 푹 박자 안다고 한다고 몇 번 말씀드렸어요. 내가 원한다는 거야, 내가. 근데 그 상황을 이렇게 만들지. 내가 원하도록 상황을 그렇게 만들죠. 그 내가 원한다는, 내가 받겠다 이게야. 지금 천국 지옥은 다음이고 지금 당장 지금 여기가 지옥인데, 예, 예. 지금 병원도 가야 되고 뭐 칩을 안 받으면 먹는 건 못 사놓고 아파도 약을 못 사 먹고 치통, 어? 두통, 생리통, 기탕, 통, 통, 통. 지금 사람 죽겠어. 우리 애기가 새벽 한 시에 그냥 그냥 울어. 이모저씨 갔더니 칩 받았냐 이게야. 이런 사회의 시스템이 오는데 안 받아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을 가까이, 오늘 본, 본 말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그 구약에도 예레미야인가 어딘가 보면은 하나님 먼저 조건이 있어. 하나님께 부종하라. 따르라. 순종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 삼 세대까지 지켜주리라. 나를 반대하고 율법을 반대하고 맞, 맞짱 뜨면은 천대까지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아, 이 먼저 하나님의 폴리시를 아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가까이라. 마귀는 대적하라. 주기도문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자, 그러면 대부분 부흥 강사들이 하나님 가까이 하라 그거를 끝나버려요. 그냥 뭐 수박 겉핥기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뭐냐 이게. 구체적으로 사무엘 목사 한번 얘기를 해봐. 쉬, 쉬운지 안 쉬운지는 모르지만 그게 만약 성경이 폴리시고 하나님 법이라면 노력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뭡니까? 종교생활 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 마지막 때에 살고 있을 때 예수께서 우리 크리스찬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슨 짓을 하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한번 think 해보세요. 아주 심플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 제가 살게요. 네. 그럼 자기 위한 거지. 그 서로 hug하고 먼저 인사하고 불쌍한 사람 좀 도와주고 헌금 좀 많이 하고 어. 왼뺨 때리면 오른뺨 주고 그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신 짓일까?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야? 증인이다. 증인. 예수의 증인이 돼. 예수의 증인 되는 것은 아주 목숨 거는 겁니다. 창피, 창피를 이, 이, 저, 감당하고 해야 돼요. 저는 뭐 예수 증인, 행길에 전도하고 이런 걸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는 거의 이제 창피한 게 없. 처음에는 얼마나 창피한지. 네가 날 부끄러워하느냐 사람들 앞에서? 마지막 때에 우리가 이 마지막 살고 있는 이때에, 예, 이때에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나님 만나를 드시려면 예수께 필요한 자가 돼야지. 종교인이 되라는 것이 아니고 예수께 필요한, 그럼 마지막 때 예수께서는 지금 일꾼이 필요하거든. 그렇잖아요? 그럼 이, 예수 일꾼이 뭐야? 예수의 증인 되는 거예요. 보셔. 성경에 써있지 않소. 곧 옵니다. 예수 곧 오십니다. 성경 오신다 그랬어요. 이게 세상은 성경대로 가고 있어요. 다니엘서 보세요. 계시록 보세요. 마태, 누가, 마가 보십시오. 에스겔서 보십시오. 아마겟돈 전쟁 오고 경제 망가지고 소돔과 고모라가 되고 보십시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절대자이십니다. 라고 하실 때 하나님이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거지. 이런 어려운 상황이 오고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됐는데 아버지 뭐 주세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거 굶으면 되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길을 막아버리신다 이게. Make sense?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 교회에서 아직까지도 어? 다른 엉뚱한 얘기하고 있는 교회라고 있다면 뭐 인격이 어떻고 뭐 서로 평화 어떻고 사랑 어떻고 빨리 튀어나오세요. 빨리 튀어나오세요. 내가 욕먹을 각오하는 겁니다. 양심도 없어요. 양심도. 그냥 어떻게 하면 어? 교인들 머릿수만 세고 있고.
예수의 증인 되자. 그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럼 하나님이 주죠. 그러면 머리털 그래도 죽어도 할 수 없지만 어, 하나님이 필요한, 예수의, 예수께 필요한 자가 되자 이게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경제로 압박하고 올 때가 거의 와서 한 발짝 한 발짝 붐, 붐, 붐 오고 있습니다. 전조현상은 정치, 경제, 종교가 트럼프가 백악관 들어오고 이제 셋이 독수리 삼형제가 돼서 같이 묶어 나갑니다. 전조현상입니다. 이천이십에서 삼십으로 다가옵니다. 이때 에, 갑작스럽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갑작스럽게 쓰나미처럼 전조현상 보이다가 갑작스럽게 새벽에 올 수 있고, 어, 금요일날 저녁 때 올 수도 있고, 어, 금요일날 저녁 때 Friday afternoon에 올 수 있고 after four, five 피엠 네 다시 이후에 올 수도 있고 막 그럽니다. 그, 그때 은행 문 닫으니까. 예, 이때 정말 우리는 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광야를 걸어가야, 걸어가야 하는, 광야 생활을 걸어가야 하는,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덥고 그 고난을 걸어가는 고난 행군을 걸어가듯이 우리가 그런 시대가 오면은 나를 지켜준다는 내 나라가, 내 모국이 그렇게 할, 한다면 거기서 헤어나갈 것 찾을 것이 아니라 이겨내야 되며 내가 예수의 필요한 자가 된다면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겁니다. 그때 주기도문 일용할 양식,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다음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그리고 마지막에 아, 아버지와 영, 어, 나라와 권세, 영광 영원히 있습니다 하고 어, 앞으로 주기도문이 그렇게 한자 한자가 필요할 때가 올 텐데 도와주옵소서. 예수의 필요한 자가 되게, 예수의 증인자가 돼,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받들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